블로그 시작할 때는 유료 강의, 컨설팅 듣지 마세요. 강의와 컨설팅 자체를 부정하거나 욕하는 건 아니에요. 딱 필요한 타이밍에 맞춰서 나에게 맞는 강의를 들으면 정말 퀀텀 점프를 할 수 있는 너무 좋은 기회가 될 거니까요. 하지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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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초보라면 지금 듣는 유료 강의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왕초보 블로거에게 고가 유료 강의를 추천하지 않는 이유를 설명드리고 차근차근 밟아가면 좋은 순서, 그리고 강의에 돈 쓰기 좋은 타이밍이 언젠지까지 알려드릴게요. 제 영상을 아예 처음부터 쭉 이렇게 밟아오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습니다. 제 영상의 완전 극초기를 가면 정말 잡다한 걸 많이 올리다가 처음으로 블로그 관련 영상을 올린 내용이 월 1000, 월 500, 현실적인 블로그로 아낄 수 있는 생활비는? 이라는 영상이었어요. 이 영상을 만들어야겠다라고 처음 생각했던 이유가 그 당시에 하루 1시간 블로그로 월 1000만 원이라는 캐치프레이즈가 정말 유행을 많이 했습니다. 그때가 제가 블로그 시작한 지 한 2년 반쯤 됐을 때였는데 뭘 1시간을 하고 월 1000만 원이야, 이게 그렇게 쉽게 되는 게 아닌데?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정말 그 워딩을 보고 그 문구를 보고 유료 강의, 비싼 유료 강의를 결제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마음이 아팠던 건 그 유료 강의를 결제하시는 분들이 은퇴 후에 수익을 기대하시는 분들, 전업주부, 혹은 당장의 경제적인 돌파구를 뭔가 찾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였어요. 하지만 이런 분들이 블로그 시작하기 전에 혹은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유료 강의를 들으면 오히려 블로그를 더 오래 하지 않을, 아예 블로그 글을 쓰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왜냐면 대부분 유료 강의는 한 번에 정말 많은 정보를 알려줘요. 블로그 지수, 누락, 저품질, 금칙어, 형태소, 마케팅, 키워드 분석, 글쓰기 방법 등등 정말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때려 넣으니까 이해가 될 리가 있나요? 그냥 어려워 보이고 힘들어 보이는 거지. 우리는 그저 깔끔하게 정돈된 블로그 하나 시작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었는데 알아야 할 500가지를 듣고 나면 아, 이거는 나 같은 사람이 할 수가 없는 거구나 라고 하면서 뒷걸음질 치게 되는 거죠. 그런 유료 강의를 판매하시는 강사님들의 입장에서는 정말 전체적인 큰 그림의 블로그에 대한 내용을 설명을 해주고 이것들을 해야 1시간 일하고도 블로그로 월 1000만 원 벌 수 있습니다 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는 거지만 우리는 아직까지 <laughs> 블로그에 대한 이해도가 포스트잇 한 장 사이즈라고요. 이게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제가 세상의 모든 강의를 다 본 건 아니지만 제가 본 대부분의 블로그 유료 강의는 특히 월 1000만 원 벌 수 있다라고 하는 고가 강의는 초보자를 위한 영상이 아니었어요. 이걸 완전 현실적인 시선에서 한번 이야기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왕초보에게 알려드릴 만한 내용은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그램, 스레드에 대부분 풀려 있습니다. 근데 이런 왕초보용을 돈 받고 다시 알려드리자고 하니 왠지 미안한 거예요. 이미 내가 유튜브에 다 내용을 풀었는데, 이미 내가 스레드에서 오픈 채팅방에서 설명을 다 드렸는데 이거를 돈 받고 다시 알려드리는 게 맞나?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왕초보에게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적당한 금액을 주고 이제 강의를 팔잖아요. 그럼 아주 민원이 난리 난리가 납니다. 내가 이거를 보려고 돈을 냈냐 이런 식으로. 사실 강의하는 사람의 입장으로서도 어느 정도 블로그를 알고 계신 분들을 가르쳐 드리는 것보다 정말 정말 왕초보를 알려드리는 게 훨씬 더 힘들고 까다롭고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 자칭 블로그 초보라고 하시는 분들이 어느 정도로 모르시는지를 모르고요. 그리고 이분이 하고 싶은 블로그 목적이 뭔지, 그리고 이분이 할 수 있는 범위가 어디까지인지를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 초중급자 정도까지만 올라오셔도 이분들은 one point teaching으로 나아질 수 있는 파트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성과도 빨리 나고 강의 후 만족도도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하지만 찐 초보는 정말 하나하나부터 알려드려야 되고, 블로그 글쓰기 버튼 누르는 거, 인용구 찾는 방법, 글씨 폰트 고르는 방법, 글자 크기 고르는 방법까지 다 알려드려야 되고, 초보분들은 질문하시는 게 대부분 비슷하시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게 블로그 성장이랑 관련 없는 경우도 있고, 그 비슷한 질문들을 100번 정도 답을 해드려야 되다 보니까 강사의 입장에서는 이게 해드리고 싶은데 너무 힘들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문제는 블로그는 내가 생각을 해나가면서 글을 써야 되고 글을 쌓아 나가야 하는데, 찐 왕초보 분들은 글 하나 쓰는데도 이미 너무 힘이 들어서 일주일에 하나 쓰고 뭐 2주일에 하나 쓰고 하시는데, 이 글이 쌓이는 기간이 있기 때문에 단기에 성과를 내기가 더 어려운 거죠. 서로 서로가 lose lose 할 수 있는 그런 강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왕초보는 혼자 맨땅에 헤딩하고 삽질해야 되냐? 저는 블로그를 길게 본다면 한 6개월 정도, 최소 2, 3개월 정도는 혼자 삽질하는 기간이 필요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한테 그냥 알려주면 아, 그렇군요 하고 넘어가는데, 내가 어지간한 삽질을 좀 해보다가 배우면 아, 내가 그때 그래서 이게 틀린 거였구나, 이게 그래서 안 됐던 거였구나 하는 내용들이 아주 뼈에 새겨집니다. 피에 흐르는 것 같아요. 하나를 알려줘도 흡수를 하는 정도가 다릅니다. 어릴 때 수학 공부를 할 때도 그냥 이론 외우고 답안지 외우면 되는 걸 내가 문제 풀어보고 오답노트 하는 시간을 왜 가지나요? 내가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하는 노력을 하고 왜 틀렸는지를 다시 생각해 보려고 오답노트를 쓰는 거잖아요. 그런 면에서 블로그 왕초보 분들께는 조금의 시간은 내가 삽질을 하는 게 좀 나에게, 나중에 나에게, 길게 봤을 때 나에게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도 맨 땅에 헤딩을 하더라도 조금 더 현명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는지는 뒤에서 알려드릴 거고, 지금 블로그 세계에 어떤 유료 서비스, 어떤 유료 강의가 있는지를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지금 단계에서는 어디다가 돈을 쓰면 좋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 챌린지입니다. 1일 1포 챌린지, 제휴마케팅 챌린지 같은 것들이 있고요. 블로그 관련 컨텐츠를 무료 배포하시던 분들이 똑같은 질문을 너무 많이 받을 때 어느 정도 팔로워가 생기면 라포를 쌓으면서 서로 소통을 하면서 함께 해보자 라는 의지를 다지고자 운영하는 방식이고요. 이런 챌린지는 대부분 블로그 습관을 잡고 다른 사람들은 어떤 글을 쓰는지 일부러라도 한 번이라도 더 보게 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초보분들도 내가 블로그 습관을 한번 잡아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참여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챌린지는 보통 챌린지를 시작하기 전에 웨비나를 해주는 경우가 많아요. 내가 요만큼이라도 알고 웨비나를 듣고 챌린지에 참여하면 사실 이것만으로도 블로그 성장이 이제 한 단계 정도는 업그레이드 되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런 챌린지를 고를 때도 잘 알아보고 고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건 들은 건데 챌린지를 하고 있는데 어떤 질문을 했더니 그거는 1대1 유료 컨설팅을 받으셔야 답변 드릴 수 있는 부분이에요 하고 답을 주신다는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듣고 엄청 놀랬거든요. 그래서 저는 생 무료 챌린지보다는 내가 10,000원짜리 한 장이라도 내고 유료 챌린지를 참여하시는 거를 조금은 권장드리는 이유가, 첫 번째로는 나도 돈을 냈으니까 돈 낸 만큼 뽕 뽑아 먹으려고 열심히 참여를 할 거고, 두 번째는 내가 돈을 받았으니까 운영하시는 분들도 거기에 대한 보답을 하기 위해 더 열심히 참여한다고 생각을 해요. 정말로 엄청 엄청 딥하거나 완전 개인 맞춤형으로 들어가야 되는 내용이 아니라면 대부분은 챌린지 운영자분이나 스태프분들이 친절하게 답을 해주실 거니까 내가 습관 잡고 싶을 때 선택해야 되는 게 챌린지. 그리고 챌린지는 신청하시면 진짜 정말 열심히 참여를 해주셔야 내가 뽕을 뽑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두 번째 종류는 전자책이 있습니다. 대부분 챌린지는 오픈 채팅방 같은 걸 운영을 하는데 여기서 내가 직접 질문을 많이 해야 얻는 게 많거든요. 근데 이게 사람이 막 이제 질문을 많이 쏟아내는 사람이 있고, 아, 이걸 듣고 아, 물어보고 싶은데 아, 좀 조심스럽네, 아, 이거 물어보면 내가 너무 모르는 거 티나나? 이렇게 조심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리고 단편적으로 하나하나 질문에 대한 답만 얻는 게 아니라 이 블로그가 돌아가는 전반적인 좀 흐름을 알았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단 말이죠. 이런 분들은 블로그 관련 책을 구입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이버 알고리즘이 계속 계속 뭔가 바뀌는 것 같은데 책은 사실 좀 과거의 내용을 가지고 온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네이버 알고리즘이 바뀌어도 정말 기본적인 거, 내 블로그의 주제를 한 가지 갖는 것이 좋다. 사람들이 검색해 볼 만한 도움되는 글이 상위 노출이 된다. 그리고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키워드를 어떻게 찾는지에 대한 이런 기본적인 것들은 큰 흐름에서 많이 바뀌진 않아요. 홈판이 생기고 클립이 생기고 피드메이커가 생기는 것도 일단 네이버는 검색 플랫폼이라는 기본적인 대흐름에서 그 외적으로 추가적으로 더해지는 거니까요. 이런 블로그 관련된 책은 상품 페이지만 보고 그 사람의 성과만 보고 결정하지 마시고 대부분의 플랫폼에는 미리 보기로 어느 정도 페이지를 공개를 해뒀을 거예요. 그 부분을 읽어보시고 책을 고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정말 대략적인 블로그의 이제 흐름만 설명해둔 것들이 있고 하나하나 하나하나 따라갈 수 있게 만들어둔 것들이 있고 수익화에만 집중을 빡 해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제 미리 보기를 읽어봤을 때 이런 책이면 지금의 나에게 잘 맞겠다, 내가 이해를 쉽게 하겠다 하는 것들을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소수정예 그룹 PT입니다. 내 블로그의 목적성이 뚜렷한 경우, 예를 들어 인플루언서를 지원을 하거나 딱 특정 분야의 브랜딩과 수익화를 생각하시는 분들만 모아가지고 진행하는 그룹 PT들도 찾아보면 있어요. 특히나 인플루언서 지원하시는 분들은 단순히 일반 문자 수가 잘 나온다, 1일 1포를 열심히 한다, 뭐 내가 수익화를 잘한다, 이거랑은 전혀 별개의 전략을 가져가셔야 되거든요. 이런 그룹 PT 같은 경우는 왕초보는 사실 참여하기가 좀 힘들고 어느 정도 레벨을 걸러서 받는다라고 얘기를 들었어요. 이제 지원을 해가지고 그중에 선정해서 이제 참여하는 방식인 거죠. 왜냐하면 그 그룹 PT 입장에서도 우리 그룹에서 이제 인플루언서가 나왔어요, 뭐 어느 수익화가 잘 됐어요 라는 이런 성과율을 좀 높여야 되는 게 필요하고, 왕초보 블로거의 질의응답이 목적에 맞게 참여하시는 분들의 블로그 성장에는 방해가 될 수 있다고도 생각을 하기 때문에 왕초보가 참여하기는 좀 어렵다. 그리고 네 번째는 VOD가 있습니다. 이건 보통 강의 플랫폼에서 많이 볼 수 있어요. 1년 동안 수강할 수 있는 VOD 수강권을 월 한 2, 3만 원대 정도로 판매하는 곳이 많더라고요. VOD 강의를 선택을 하실 때도 이 사람의 결과, 이 사람의 성과만 보고 선택을 하지 마시고 커리큘럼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내가 하나하나 따라가는 정말 왕초보의 입장에서 밟아나갈 수 있는지를 꼭 검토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돈 한 번 쓰면 정말 제대로 뽕 뽑아 먹는 사람이다 하면은 VOD가 잘 맞을 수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에게는 <laughs> VOD가 강제성이 없기 때문에 이 강의를 다 수강하고 완수를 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사실 제가 저희 남편한테는 얘기를 안 했는데 남편 몰래 무슨 사진 잘 찍는 VOD 같은 거를 하나 구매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한 강도 <laughs> 듣지 못하고 수강 기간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오프라인, 온라인 강의가 있습니다. 온라인 강의는 정말 무료부터 수백만 원짜리까지 가격이 천차만별인데요. 대부분 유료 강의를 오픈하기 전에 무료로 강의를 해주실 거예요. 그리고 대부분의 무료 강의의 목적이 이제 그분들의 전자책, VOD, 컨설팅, 유료 강의를 홍보하기 위한 목적으로 하는 경우가 많기도 하고요. 저도 예전에 전자책 출간하는 시점에 맞춰서 유튜브 라이브를 했던 것처럼 이런 것들은 다 보편적으로 널려 있는 마케팅 기법입니다. 저는 이런 무료 강의 듣는 거는 찬성입니다. 좋은 강의 듣고 유료 강의 홍보하는 것 같으면 그때 나가도 괜찮고, 그리고 진짜 이 사람이 무료 강의에서 좋은 내용을 설명을 해줬다, 그리고 유료 강의의 가격이 적당하다 그러면은 구매해보는 것도 하나의 선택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무료 강의를 듣기 전에 꼭 하셨으면 좋겠는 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하는 걸 좀 알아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이 이번에 뭘 팔 것 같은데 이게 가격대가 얼마쯤 나갈까를 한번 생각해보고 들어보시는 것도 재밌습니다. 내가 어떤 강의를 들을 때 이 강의 정도면은 내가 들었을 때 내가 정말 열정적으로 참여를 하고 이 가격을 뽕을 뽑아 먹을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고, 그리고 이 사람을 알아봤을 거니까 이 사람이 최소한 거짓말은 안 치겠지 라는 것에 대한 신뢰가 어느 정도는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 하지만 왕초보에게 정말 비추천하는 강의는 이 강의 들으면 몇백만 원 버실 수 있습니다 하는 강의예요. 왕초보 블로거는 대부분 차근차근 올라가는 기간과 단계가 필요해요. 정말 단박에 내가 몇백만 원을 벌고 싶다? 저는 쿠팡 알바를 하시는 게 훨씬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프라인 강의 같은 경우는 시공간의 제약이 있기 때문에 대부분은 블로그를 전반적으로 훑어주시거나 딱 특정 목적에 대해서만 설명을 해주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오프라인 강의는 목적을 뚜렷하게 하고 참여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보통 강의 참여 인원을 모집할 때 이런 분들께 추천합니다 라는 문구가 있을 거예요. 그 대상자에 해당하지 않는다면 오히려 오프라인에 시간 내서 교통비 들여서 방문했는데 실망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지나치게 저렴한 오프라인 강의는 이제 유료 강의를 소개하는 시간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패키지 여행을 가더라도 진짜 저렴한 거는 가면 항상 쇼핑 코스가 들어가잖아요. 그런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로는 1대1 컨설팅 상품도 있어요. 1대1 컨설팅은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하는 강의랑은 조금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완전 내 맞춤형으로 진행될 거니까. 대신 가격이 좀 비싸겠죠? 저는 1대1 컨설팅을 대부분 오프라인으로 진행을 했는데 주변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제 컨설팅을 이용해 주시는 분들은 다른 곳보다 연령대가 좀 높은 분이셔서 이걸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모르겠다를 알려드리는 경우도 많았었고요.
아예 블로그를 같이 아이디부터 처음부터 새로 만드는 경우도 있었고요. 정말 1대1로 질문을 다 받아가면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한 번에 알려드릴 수 있는 정보의 양이 좀 적을 순 있지만 이분들이 지금 당장 필요한 정보를 얻는 데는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1대1 컨설팅을 왕초보 분들에게 막 적극 권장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저는 무조건 왕초보 분들은 일단 온라인에서 정보를 많이 찾아보시고 내가 직접 실천해 보시는 과정을 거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한 정말 수익화 강의라든지 이제 그런 유료 비싼 강의보다는 1대1 컨설팅이 차라리 왕초보에게는 낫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블로그 관련된 유료 강의가 어떤 종류가 있는지는 이제 다 알아봤어요. 그러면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던 왕초보가 정말 현명하게 삽질하고 현명하게 맨땅에 헤딩할 수 있는 순서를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제 영상을 순서대로 봐주세요. 왕초보 블로거라면 블로그를 어떻게 세팅하면 되는지, 블로그 주제는 어떤 걸로 고르면 될지, 제목은 어떻게 쓰면 될지, 글은 어떻게 쓰면 될지, 챗GPT 어떻게 쓰면 될지, 체험단 신청하는 거 방법, 왕초보 분들이 자주 궁금해하는 질문에는 어떤 게 있는지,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수익화를 하는지를 싹 다 영상으로 만들어뒀습니다. 이 순서대로 영상을 보시고도 블로그가 잘 이해가 안 되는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든다면 다시 보시고 하루에 하나씩만, 한 가지씩만 내 블로그에 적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제 블로그 관련 영상이 한 69개가 있거든요. 브이로그 스타일의 영상을 빼면 다 보시는데 한 2달이면 충분하실 거예요. 영상 하나 보고 그날 글 하나 써보고 이런 식으로 운영해 보시는 걸 가장 추천합니다. 그리고 나서 슬슬 블로그에 대한 감이 온다? 그러고 나면 챌린지라든지 전자책 정도는 블로그 시작하고 6개월 정도 내까지 해도 되는 거. 그리고 나서 유튜브 블로그, 스레드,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알게 된 사람이 무료 강의를 한다 그러면 그 무료 강의 참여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명확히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수익화에 집중된 대부분의 고가 강의 95% 이상은 지금의 나에게 과하다는 걸. 최소한 내가 블로그 제목을 어떻게 짓는지 알겠고 상위 노출시키는 방법도 요만큼은 대충 감이 오는 것 같고 블로그 수익화 종류도 한 두세 가지 정도는 경험을 해봤다. 그리고 지금 단계에서 내가 다음에 수익화 방법으로 좀 점프를 해보고 싶은데 이럴 때 좀 벽에 가로막힌 것 같을 때 이 타이밍에 맞춰서 목적에 맞춰 듣는 유료 강의는 정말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1 더하기 1 하고 있는 애를 고등학교 수학 올림피아드 대비반 이런 데 넣어봤자 아무 쓸모가 없어요. 이제서야 ABCD 하고 있는 애를 대학교, 미국 대학교 SAT 준비반 이런 데 넣어봤자 돈 낭비입니다. 지금 내가 블로그에서 어느 부분이 부족한지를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보여드리는 이 페이지는 대략적으로 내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를 가이드하는데, 참고하는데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세상에 쉽게 버는 돈은 없잖아요. 뭐든지 큰 수익을 얻기 위해서는 단기에 짧은 기간에 미친 듯한 노력을 쏟아붓거나 아니면 장기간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블로그로 월 1,000만 원 버시는 분들이 계신 건 분명 맞습니다. 하지만 왕초보가 처음부터 고가의 유료 강의를 듣는다고 해서 그거를 빠른 시일 내에 달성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나의 기본기를 쌓는 시간이 필요하고 공부하는 시간이 필요하고 실천해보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걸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사람의 결과를 질투하지 말고 그 과정을 질투하라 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월 100만 원, 월 1000만 원이라는 문구에 혹해서 블로그를 시작하는 것에는 완전 찬성합니다. 하지만 이 강의를 들으면 나도 다음 달부터 월 100만 원, 월 1000만 원 벌겠지? 하는 건 정말 아니에요. 그걸 이뤄내기 위해서 그 사람이 해나갔던 전체 과정을 한번 보고 따라 해보시는 것에 조금 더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어제보다는 오늘, 오늘보다는 내일 더 나은 블로그 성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